최근에 제가 건축주 온라인 강의를 1강부터 50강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총 100여 개의 영상을 월 6,990원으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입하시고 건축주 온라인 강의 수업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1997년, 98년 그리고 2003년 이때 굉장히 많은 수로 증가를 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주 곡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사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자, 전국 사무소 통계를 보시면은요, 1인 사무소가 6,019개가 되겠습니다. 이게 43.2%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해 주시고 또 구독은 무료이니까 또 강의의 힘을 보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건축 유튜브 채널을 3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건축 뉴스와 또 건축법 개정, 건축계 소식, 또 건축 실무 영상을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축사 통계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2020년 2월에 새로운 통계가 나왔기 때문에 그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좀 새로운 내용으로 통계를 좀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2월 대한건축사협회 산하 건축연구원에서 보고서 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 효율적 운영 방안 연구라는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여기에 2020년 2월 기준으로 건축사 사무소의 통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그 통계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인 사무소, 즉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가 얼마나 되는지, 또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이 통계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영상을 좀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사 사무소 통계 자료가 되겠는데요. 1인 건축사 사무소, 그러니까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요. 건축사 혼자 사무소를 운영하는 그 비율이 전국 통계로 보시면은 43.2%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2020년 2월 기준인데요. 전국 건축사 사무소 총 숫자에서 43.2%가 1인 건축사 사무소, 즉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다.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출처는 2020년 2월 연구보고서인데요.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 효율적 운영 방안 연구라는 자료가 대한건축사협회 건축연구원에서 보고서로 발간됐습니다. 이 보고서에 다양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통계 자료를 여러분에게 좀 보고 드리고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보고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갔는지 좀 개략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 효율적 운영 방안 연구 보고서의 주 내용은 건축사의 업무 범위 및 업무 수행 현황, 그리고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의 현황과 통계를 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4장에 나와 있는데요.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 효율적 운영 방안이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사 사무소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관련법 제도 개선, 그리고 건축사 업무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내용, 건축 종합정보 참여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 그리고 종합정보 지원 방안 구축에 관련된 보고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한건축사협회 홈페이지에 가시면은요, 이 보고서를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다운받으셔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오늘은 건축사 사무소의 통계, 그 내용을 좀 여러분에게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사의 숫자가 나와 있는데요. 1965년부터 2020년 상반기까지 그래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사 배출된 총 숫자를 보시면은 24,382명이 되는데요. 이게 2020년 상반기 그 기준이 되겠습니다. 지금 2021년 상반기까지 건축사가 배출됐기 때문에 그 통계를 제가 좀 업데이트 했더니 현재까지 건축사의 누적 수가 25,804명이 되겠습니다. 25,804명, 굉장히 좀 많은 숫자가 배출됐죠. 1965년부터 2021년 상반기 기준 총 건축사의 숫자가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1997년, 98년, 그리고 2003년 이때 굉장히 많은 수로 증가를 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주 곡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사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 건축사 사무소의 숫자가 13,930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보고서에 나온 내용인데요. 2020년 2월 기준으로 작성한 통계입니다. 13,930개가 됩니다. 자, 전국 통계 기준으로 보시면은 개인 사무소가 74.5%, 그리고 법인이 25.5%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노랗게 칠해진 이 그래프가 개인 건축사 사무소고요. 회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법인 건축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개인과 법인이 50대 50으로 나와 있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개인이 높고 대부분의 지자체가 개인 건축사 사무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서울이 개인과 법인의 비율이 50대 50이고 나머지 지자체 같은 경우는 개인 사무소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전북, 전남, 경북, 경남을 보시면은 거의 개인 건축사 사무소가 상당히 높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역별 개인 건축사 사무소 및 법인 건축사 사무소 현황을 좀 보여드리면요. 서울 같은 경우는 개인과 법인이 50대 50이다. 50%대 50%다. 자, 전국 통계가 개인이 74.5, 법인이 25.5인데 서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비율이 다르다. 그래서 개인과 법인이 50대 50이 되겠습니다. 부산은 개인이 75%, 대구 86, 인천이 77.9%, 대략 80%가 넘어가고 있고요. 지방 같은 경우는 법인 건축사 사무소 비율이 13%에서 대략 한 25% 그 비율로 상당히 좀 작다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건축사 사무소 보유 인력 구성비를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가 43.2%입니다. 1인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여기 보고서 내용을 보시면은요, 건축사 혼자 운영을 하고 있는 건축사 사무소가 전체에서 43.2%로 나타나고 있으며 5인 이하로 운영되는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는 전체 건축사 사무소의 85.9%를 차지하고 있다. 우리가 1인 건축사 사무소 비율을 얘기할 때 건축사 사무소에 직원이 있는데 거기에서 건축사가 1인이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시는데요. 여기 보고서 자료를 보시면은 건축사 혼자 운영을 하고 있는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그러니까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죠. 직원이 없이 건축사 혼자 사무소를 운영하는 부분이 바로 1인 건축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전국 통계를 보시면은 43.2%다. 50% 미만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건축사 사무소 보유 인력 구성비의 통계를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사자 수는 대표 건축사를 포함을 하기 때문에 건축사를 포함한 종사자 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 사무소 통계를 보시면은요, 1인 사무소가 6,019개가 되겠습니다. 이게 43.2%입니다. 그리고 2인 이하가 62.6%, 3인 이하는 73.6%, 4인 이하가 81%입니다. 자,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가 5인 이하라고 봤을 때 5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는 85.9%로 상당히 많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인, 그리고 10인, 20인, 50인, 100인이 있습니다. 자, 100인 초과, 그러니까 대형 건축사 사무소가 100인 초과가 많은데요. 이게 0.3%입니다. 건축사 사무소의 0.3%, 그 사무소 숫자는요 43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0인 초과되는 대형 건축사 사무소가 43개, 전국 건축사 사무소 숫자에서 0.3%다. 굉장히 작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시면은 1인 건축사 사무소 43.2, 5인 이하 85.9, 100인을 초과하는 대형 건축사 사무소는 0.3% 비율밖에 안 된다는 것을 이 통계 자료를 가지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직원 없이 운영되는 1인 건축사 사무소의 비율의 통계를 이 보고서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서울부터 제주까지 모든 지자체 통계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1인 건축사 사무소가 47.5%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47.5%죠. 그래서 지자체 비율로 봤더니 제일 높은 지자체가 대전입니다. 대전의 1인 건축사 사무소가 51.8%입니다. 50%가 넘어가는 건축사 사무소가 1인 건축사 사무소다. 그러니까 대전에 소재한 건축사 사무소에서 51.8%가 1인이고요. 서울은 47.5%, 거의 뭐 50%에 육박하는 사무소가 1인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다. 3위가 대구입니다. 46.8%입니다. 자, 그리고 제주 같은 경우는 31.6%로 가장 좀 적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인 건축사 사무소의 비율을 이렇게 보고서에서 자세하게 통계로 좀 말하고 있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가 51.8%로 상당히 좀 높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부분의 지자체는 거의 40%로 일정하게 보여주고 있는 통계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시를 가지고 좀 한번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1인 건축사 사무소는 47.5%다. 자, 그리고 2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가 17, 그리고 3인은 9.2, 4인은 6.4, 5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가 3.9%인데요. 누적 통계로 보시면은 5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는 84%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죠. 그만큼 많은 숫자가 5인 이하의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10인 이하입니다. 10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를 통계로 보면은 누적 통계가 92.8%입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대부분의 건축사 사무소가 10인 이하의 건축사 사무소다. 그 중에 5인 이하가 84%이기 때문에 아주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11인 이상입니다. 11인 이상이면은 318개소인데요. 앞서 설명한 대로 100인 이상을 초과하는 게 전국 통계로 보면 0.3%이기 때문에 아마 서울 같은 경우도 1% 미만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의 통계만 보더라도요, 아주 작은 사무소가 많다. 2020년 2월 기준으로 서울시에 소재한 건축사 사무소가 4,387개인데요. 그 중에서 2,083개가 1인 사무소다. 그리고 아주 영세한 사무소가 매우 많다라는 부분을 통계적으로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통계를 왜 보냐면은 최근에 해체 감리가 상당히 좀 많이 개정되고 있습니다. 해체 감리에서 해체 허가 대상 같은 경우는 건축사가 상주할 수 없고 건축사 보가 상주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벌써 1인 건축사 사무소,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해체 허가 대상의 건축물에 해체 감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건축사보를 채용을 해야만 상주 감리를 하기 때문에 벌써 43% 되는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는 해체 감리를 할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건축사 사무소의 통계라든가 이런 내용을 보고 정책이라든가 어떤 현실적인 내용을 반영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이런 통계 자료를 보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시고 건축사 사무소가 이렇게 많다, 또 1인 사무소가 많다라는 부분을 여러분 업무에 좀 잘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건축사 사무소를 독립하시는 분들은 이런 내용을 좀 보시고 최소한 2인 이상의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해야만 다양한 업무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사무소 오픈하실 분들은 이 통계 자료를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 잘 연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